이 노래 뭐야? 아사달, 일본, 중국, 베트남에서 열풍을 일으키다. 음악은 국경을 초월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특히 최근 케이팝의 인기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한국 음악 시장에서는 다양한 장르와 아티스트들이 주목받고 있다. 그 중에서도 최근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 바로 아사달이다. 그의 노래가 한국을 넘어 일본, 중국, 시어, 그리고 베트남까지 사로잡으며 새로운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 아사달, 누구인가? 아사달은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감성적인 가사로 사랑받는 한국의 가수이자 작곡가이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한국 음악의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것이 특징이다. 또한 그는 케이팝 아이돌처럼 화려한 퍼포먼스를 강조하기보다는 감성적인 멜로디와 깊이 있는 가사를 통해 청중과 교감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이 노래 뭐야?는 발매 직후부터 큰 화제를 모으며 빠르게 입소문을 탔다. 특히 일본, 중국, 베트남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각종 에스엔에스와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일본에서의 인기, 감성을 자극하는 멜로디. 일본에서는 감성적인 음악과 서정적인 가사가 인기를 끄는 경우가 많다. 아사달의 이 노래 뭐야? 는 바로 이 점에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노래의 멜로디는 부드럽고 서정적이며 가사는 사랑과 이별을 주제로 한 섬세한 감정을 담고 있다. 특히 일본의 젊은 세대는 이 노래를 듣고 마치 애니메이션 오에스티 같다, 일본 감성과 잘 맞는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에스엔에스에서 노래 가사를 공유하거나 커버 영상을 올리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실제로 일본의 주요 음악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랭크되며 다양한 플레이리스트에 포함되고 있다. 중국에서의 인기, 한류와 전통의 조화. 중국에서는 한류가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아사달의 음악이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음악에는 한국 전통 음악의 요소가 담겨 있어 중국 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가고 있다. 특히 중국 팬들은 이 노래 뭐야? 의 전통적인 악기 사운드와 현대적인 비트가 조화를 이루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중국의 인기 음악 플랫폼에서는 아사달의 노래가 빠르게 퍼지며 수많은 팬들이 댓글을 남기며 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중국의 음악 팬들은 아사달의 음악이 기존 케이팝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한다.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보다는 감성적인 멜로디와 깊이 있는 가사에 집중한 점이 중국 대중들에게 더욱 호감을 사고 있다. 베트남에서의 인기, 공감과 위로를 주는 음악. 베트남에서 아사달의 이 노래 뭐야? 는 위로의 노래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베트남에서는 발라드나 감성적인 음악이 인기가 많은데 아사달의 노래가 그 흐름과 잘 맞아떨어진 것이다. 특히 베트남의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가사가 너무 공감된다라는 반응이 많다.
또한 많은 베트남의 음악 팬들이 한국어 가사를 번역해 공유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담아 커버 영상을 제작하는 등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베트남의 한 음악 평론가는 아사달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에 깊이 스며드는 힘이 있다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에스엔에스와